네, 이번에는 가톨릭대 의대입니다. 가톨릭대 의대하면 성모병원의 이 엄청난 인프라를 바탕으로 메이저 의대라고 많이 인식하고 있는 대학이고요. 그만큼 지원을 고려하는 학생도 상당히 있습니다. 이 가톨릭대 의대에 어떤 식으로 학종을 선발하고 있는지 그동안의 데이터와 앞으로에 대한 이야기, 뭐 이렇게 해서 정말 핵심적인 요소를 뽑아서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요 방송을 목표하는 게 한 10분 전후거든요. 그럼에도 더 줄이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몇 번의 러닝으로 풀 영상을 몇 번씩 찍어봤지만 그만큼 더 줄이고 줄이면 핵심 요소가 많이 빠져서 한 10분 정도는 고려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10분이니까 집중해서 또는 배속을 빠르게라도 보십시오. 저도 말을 최대한 빨리 해드리긴 할 건데, 아무튼 가톨릭대 의대 어떻게 선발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가톨릭대 의대는 학교장 추천 전형이라는 명칭하에 학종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이 가로에 한 명, 즉 의대 학교장 추천을 가톨릭대 의대에서는 의대와 약대, 간호대 요렇게 선발하거든요. 근데 의대만 고교 제한의 인원수를 겁니다. 한 명. 즉 고교별 top ranker 학생들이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죠. 자, 어떤 변화가 또 있었는지 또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19학년, 20학년, 21학년도 인원수에 대한 변화 없이 40명이었습니다. 허나 22학년도 24명입니다. 직전 대비 60%의 인원만 선발하죠. 23학년 계획안을 보면 25명입니다. 자, 그러면 지원자 자체 변화가 있었느냐인데, 실은 요게 인원수 줄 때 저는 경쟁률 자체를 항상 모집하는 인원 대비로 고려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예측한 게 한 16, 17 정도로 잡았는데 거의 비슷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왜냐? 이유가 나옵니다. 자, 올해 24명 모집에 17.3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416명이 지원했다 뜻이거든요. 자, 근데 그 직전에 어땠냐? 40명 모집에 딱 보셔도 경쟁률 자체가 한 10에서 좀 빠지거나 좀 올라가는 수치입니다. 즉, 얼추 곱해봐도 400여 명 정도가 지원을 한다. 즉, 이 고교의 한 명당 지원한 학교장 추천 전형에 400개 교는 항상 지원을 고려하고 있었다. 올해는 조금 더 는 것 같은데 416명이, 즉 416개 학교가 지원을 한 상황으로 해석하시면 되죠. 즉, 이 전형은 한 400개 교 정도가 항상 고려하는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지방고 쪽으로 가면 가톨릭대 의대 좋게 생각하긴 하는데요. 지방 쪽은 지역거점 국립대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차순위의 사립대 의대가 있기 때문에 뭐 지역 인재나 교과 전형 이용해서 그쪽에 6장 중에 한 3장 이상을 학생들 많이 지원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 절반에서 2장 정도는 서울의 메이저 더 최상위로 볼 수 있는 대학들을 노리다 보니까 가톨릭대를 지방권에서 그렇게 걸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즉 수도권 쪽에서 6장 구성함에 있어서 많이 고려하는 전형이고 대학이라고 또 다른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는 나의 같은 학군 내에 있는 한 다리 건너 학교들은 가톨릭대 의대를 쓴 친구도 있겠구나, 이렇게 또 바라볼 수도 있겠고요. 자, 대학 오픈 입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학년도에는 비공개였습니다. 허나 탑랭커들이 지원하는 경쟁인데 비공개라고 해봤자 1점 극초반대 애들이 싸움하겠다. 요런 해석은 충분히 됐고요. 2020학년에 대학에서 오픈을 해줬는데요. 평균적인 등급이 1.1이었고 100% 마지막 문 닫고 들어간 친구는 2.1이었습니다. 허나 2.1이 절대 일반고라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우리가 top ranker 한 명 줍니다. 한 명. 2.0, 일반고의 2.0 정도 기준이면 등수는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승부를 볼 수 있는 절대 등수가 나오진 않는다 이거죠. 그리고 역시 21학년도로 봐도 평균 1.26 조금 내려가긴 했습니다. 만 그래도 평균값 자체가 1.26입니다. 근데 100% 컷은 2.03이에요. 즉 2% 극초반을 맞춰주는 이 최저 마지막 최종 합격자 같은 경우는 일반고가 아닌 인원수도 더 많이 정원이 준 좀 다른 분류의 고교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고 학생들은 top ranker에 맞게 1점 극초반에 1점 초반 정도 형성해야 된다라는 걸로 단순 해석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인 합격자 상황은 어떤지 저희 측의 학생들과 저희가 수집한 자료가 함께 섞여 있는 이 장프로 분석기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프로 분석기 보시기, 요 이제 표본 보시기 전에 여기 용어 정리 꼭 보셔야 됩니다. 위쪽 상단에 있는 용어 정리 먼저 보시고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 전에 전형 요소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2019학년도부터 2023학년 때까지는 어떻습니까? 자소서 무조건 계속 포함입니다. 자소서가 없어지진 않고요. 19학년도 21학년도까지는 40명 모집일 때 1단계 배수가 3배수였는데 24명, 25명을 모집하는 22학년, 23학년 때는 4배수로 한 배수 정도 여유를 줬습니다. 왜일까요? 단순합니다. 3배수일 때 40명 모집에 120명 1단계에서 뽑아서 면접도 보고 최저도 거르는 작업을 했던 학교가 24명으로 줄었는데 3배수를 그대로 가면 72명밖에 뽑아서 최저 걸고 면접 봤더니 예전 기조만큼 이거 못 맞힐 비율, 최저도 못 맞히고 면접도 잘 못 볼 아이들이 눈에 선하거든요. 그러니까 3배수 두 개는 불안하니 대신 4배수로 인원을 늘리면서 우수한 인재는 그대로 유지해서 뽑겠다. 이게 대학 측 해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23학년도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전형 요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표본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라색 19학년도 합격자 기준에 대한 표인데요. 이건 박스를 요렇게 치면 좀 이야기가 빠르지 않을까요? 자, 저희가 위에서 보고 오시라고 했습니다. 이 용어 정리, 용어가 무엇인지. 평준화 일반, 비평준화 일반고, 평준화 일반고가 1.2대 정도에서 보정도 역시 1.2대 동일하게 그냥 가져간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명은 최초합인데 두 명은 불합이었습니다. 예. 참고로 모두 다 1단계, 여기 위에 적어놨지만 1단계 합격자의 최저가에 맞춘 친구들입니다. 헌데 어떻습니까? 어떤 친구는 비슷한 성적으로 최초합, 어떤 친구는 AB 번호를 받았지만 불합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성적은 비슷한데 저희 측 생기부 평가에서 점수 차이가 상당히 났던 거죠. 저희 30%, 35만 맞아도 승부를 볼 수 있는 생기부라고 하는데요. 20% 정도의 생기부 평가를 받았던 건 거의 극상급에 가까운 생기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준화 일반고에 나올 수가 없을 정도의 생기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40%는 보통의 생기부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노력은 했으나 눈에 띌 만큼 경쟁자에 의해서 우위를 점하기 어려운 생기부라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기는 다른 것 떠나서 이 차이, 생기부 차이에서 극명하게 합불의 차이가 났을 거다. 이렇게 해석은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갈 만한 게 위쪽에 있는 요 박스 19학년도 이 나머지 또 3명의 학생이겠죠. 자, 하나는 평균 일반, 하나는 비평준 일반고, 하나는 광역자. 다양합니다. 고교 분류는. 근데 점수대로 보면 1.0, 1.1입니다. 뭐 보정을 때려봤던 1.0, 1.0, 1.0입니다. 즉 전교 1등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생기부 상황은 어떻습니까? 35%, 30%, 30%입니다. 이 친구는 최초합, 첫 번째 1.0에 35는 최초합이 됐고, 광역자사 이 친구도 최초합이 됐는데, 비평준 일반고 합은 합인데 예비합이 됐어요. 뭐 요 차이가 거의 뭐 최초합에 가까운 마지노선에서 예비합이 됐을 수도 있는데, 또 때로는 좀 예비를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갈 수도 있었던 상황이 왔을 수도 있겠죠. 여기서 하나 딱 리스크가 있다면 면접일 겁니다. 나머지 부분에선 최초합하기엔 부족하지 않은 스펙인데 예비합이 떴다는 건 면접에서 그만큼 역량 발휘가 많이 되지는 않았다. 요렇게. 근데 어차피 우선 합격이 됐으니까 다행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바다 색깔에 있는 2020학년도 표본입니다. 요것도 한 박스를 쳐볼까요? 눈에 보일 만한 비슷한 박스가 요렇게 두 개 쳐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이 비평준 일반과 전국자사 기준인데 산술 등급은 이러하지만 보종은 거의 비슷합니다. 1.2대로. 생기부는 둘 다 30%대고요. 자, 보종과 생기부 수치가 거의 비슷한데 한 친구는 AB 합이었고 한 친구는 AB 불이었습니다. 요 차이는요, 뭐 0.05에 대한 이 등급, 그리고 눈에 보이는 산술 등급의 차이도 있겠으나 이 전국 자사라는 고교 분류와 비평준 일반고 싸움에서 이 정도 등급은 보종까지도 비슷한 상황이라면 크게 여파가 있지는 않아요. 생기부 상황은 똑같으면 도대체 왜 떨어졌냐? 뭐 진짜 우스갯소리인데 운이 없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19학년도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비슷한 데이터를 갖고 하나는 떨어졌다는 건 면접에서 생각보다 가지고 있는 역량을 표현해주지 못한 상황이 이 친구한테도 아마 애석하게 불합으로 결과가 왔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박스 한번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위에 남아있는 박스겠죠. 4명의 학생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모두 다 합격이긴 한데요. 어떤 상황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뭐 이 두 친구 1.0, 1.0 뭐 요 친구들은 뭡니까? 뭐 볼 거 없이 최초합이고요. 광역자사 1.17이면 전교 top ranker입니다. 1등. 요 정도면 거의 1등이죠. 그 다음 25%면 생기부 더 좋습니다. 뭐 두말하면 잔소리, 최초합. 자, 근데 평균 일반 1.13, 약간은 빡빡하게 1.1대입니다. 근데 생기부마저도 40%로 저희가 처음에 말했지만 노력은 했으나 눈에 보이지 않는 생기부였어요. 근데 이 친구 AB합을 달고 합격을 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정말 빡빡한 마지노선에 아마 거의 등급 수준으로 합격이 될 확률이 높은데, 그럼에도 이 친구가 어떤 힘을 발휘해서 AB합이 됐을 수도 있는 이유는 역시나 면접에서 이겨내지 않았을까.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1.1대여도 생기부가 밋밋하더라도 그 해 운과 그리고 자기의 노력이었던 면접 뭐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합격도 걷어낼 수 있었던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1학년도의 표본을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해보자면 전반적으로는 이번에는 거의 비슷한 표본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뭐 1.1대에서 한번 끊고 1.2대에서 이렇게 끊으면 될까요? 산술 등급 기준 이렇게 끊으면 되겠네요. 자, 우선은 1. 보다시피 1.28, 1.3, 1.3, 1.51 이러한 산술 등급이긴 한데 보정을 줘버리면 전국자사 1.5가 1.0까지 보정을 가고요. 그 다음 1.28은 그대로 1.18, 1.3, 1.3이 그대로 광역자사 1.25 정도 조금 더 올라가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등급이 조금 바뀐 상황이긴 한데요. 생기부 상황까지는 같이 해석을 하면 1.28에 40%면 면접을 아무리 잘 봐도 실은 이 가톨릭 학교장 추천에서 이기기가 쉽지는 않다. 요렇게 또 해석이 가능하고요. 왜냐하면 생기부 상황도 30% 정도 붙어줘야 뭐 면접에 힘이 있는데 1.28에 보이지 않는 등급, 그러니까 경쟁자의 파묻힌 등급에 생기부 자체 40%라면 우위를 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 다음 그 친구, 다음 친구 1.31, 32죠. 아까 1.28보다는 성적이 더 낮아요. 근데 생기부는 또 좋아요. 그럼에도 AB불은 아무래도 이 정도 1.3까지 떨어지는 이 어떤 등급은 현재 학교장 추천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합격하고 있는 이 기조를 봤을 때는 좀 쉽지 않은 등급대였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광역자사, 전국자사 기준으로 보면 이 친구는 생기부 평가가 다 30%, 그리고 보정으로는 1.2대 1.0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한 친구는 예비합, 그리고 전국자사 같은 경우는 최초 합까지 들어간 상황이 나와게 됐죠. 자, 같은 또는 성적이 좀 미진한 것 같지만 고교에 대한 분류 차이와 더불어 생기부에 대한 어떤 차이, 이런 걸로 합불에 대해서 되게 복잡하게 결과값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추가적으로 남은 박스 요렇게 끊어내면 되겠나요? 네, 어차피 최종적으로 합격한 친구들이긴 한데 뭐 계속 보이는 친구입니다. 1.0대 친구들은 항상 있죠. 허나 이 친구는 40% 생기부가 노력은 했으나 경쟁자들 사이에서 눈에 띄진 않는다. 하지만 등급 자체가 압도적으로 1.0을 누르고 있으니 생기부가 좀 미진하더라도 이 성적과 플러스 면접에서 뭔가 힘을 발휘해서 최초합이라는 생각보다 더 좋은 합격 상황을 만들어냈고요. 비평정 일반고 1.16 같은 경우는 생기부 상황 30 나쁘지 않습니다. 적당한 조합으로 잘 세팅이 된 값입니다. 최초합이 됐고, 그 다음 평정 일반 1.19예요. 비슷해요. 하지만 생기부가 40%. 그럼에도 이 친구는 AB 합까지는 또 뚫어냈습니다. 자, 1.1대 생기부면 거의 마지노선의 마지노선인데 실은 까딱까딱 불합할 확률이 꽤 높은 수치인데요. 이 친구 AB 합을 뽑아냈다는 뜻은 결국엔 아마 30% 정도의 면접에서의 역량 발휘가 상당히 됐다. 요렇게 해석이 될 것 같아요. 자, 전반적으로 19학년도부터 21학년도까지의 표본들을 어떤 좀 이렇게 요거 같은 표본들을 좀 이렇게 분류로 가능해서 이야기를 쪼개면서 해드렸는데, 전반적으로 성적대는 고교 분류상 좀 눈에 보이실 것 같고, 생기부도 한 30%대는 당연히 여유가 있는데 성적대 자체가 좀 짱짱하게 유지된 친구들이라면 40% 플러스 면접까지 고려한다면 생기부 자체는 40까지는 어떻게든 좀 타 학교 같은 경우는 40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가톨릭대 이 학교장 추천은 아무래도 전교 top ranker 성적이 우선이 된 좀 전형이다 보니까 생기부가 40% 수치까지 떨어지더라도 면접에서만 커버하면 충분히 합격 라인에 들어올 수 있다. 요렇게 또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장프로 이번에 가톨릭대 학교장 추천 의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고요. 이 자료를 캡처해서 뭐 보셔서 남기시고 싶으실 텐데 차라리 사진을 제가 좋게 뽑아서 저희 장프로 커뮤니티 홈페이지 또는 이제 카페로 들어오시면 이 자료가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톨릭대 의대 학교장 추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목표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지금 말씀드린 거 귀담아 들어서 잘 조합해가지고 요 목표치 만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